올해, 올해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십사 렙. 시작은 오래전에 했는데, 했는데 렙업을 못해가지고 계속 지다가 부스트 샀습니다. 헐, 오 년차 언랭으로 유명하신 분이래. 음, 그렇구나. 게임 한 판 더 하겠, 저는, 저는 즐거운 대화를 뒤로 하고 게임 한 판 들어가겠습니다. 게임 한 판 들어갈 테야, 헤이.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근데 오늘 날씨 덥네요. 어제부터 맨날 비 온다 그러더니 비 오는 거 하나도 보지 못했어. 마이크가 작거나 그렇진 않으시죠? 애기님. 제가 아직 이 컴퓨터 설정에, 어, 좀 취약하기 때문에 혹시 마이크가 작거나 게임 소리가 작거나 이런 거면 바로바로 말씀해 주세요. 빨리 성숙한, 어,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막 창을 막 껐죠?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으흐, 어흐, 어흐. 죄송합니다. 어흐, 릉, 항루. 이렇게 쳐졌네. 으흐, 어허, 어허. 이렇게 칠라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롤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속박부터 찍겠습니다. 못 먹어도 고.
언제나 쓸모있지요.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아, 노래 따위 부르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꾸 오늘, 오늘 좀 드립을 많이 하고 흥이 나서 노래를 좀 많이 부르는 날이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그토록 선명한 빛을 못 보한 바, 저는 암흑 따위 두렵지 않습니다.
저 언니 목소리랑 저랑 비슷하지 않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 난 롤챔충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안녕, 난 초보야. 그러나 잘한대.
진짜 보석은 빛이 없는 곳에서도 아름답게 반짝이는 법입니다.
죄송합니다. 드립 쳤습니다. <laughs> 잘한다는 소리 듣고. 샤코님 어서오세요. 우리 보현이님이 잘한다고 말씀해 주셔갖고 제가 힘이 나요. 저는 이제 삼십 렙 배치고사 향해서 육 렙 남았습니다. 육 렙. 이번 판 이기면 이십오 렙으로 발돋움할 수도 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못 믿겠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게 채팅이 재밌어가지고. 우리님도 도와드려야지. 우리님도 도와드려야지. 루시아님 리시하셔야 됩니다. 채팅 보시면 안 됩니다. 최선을 다, 다합시다. 루시아님. 지금, 어, 그렇지. 이거 쳐줘야지, 이거. 이분 뭐 하시나? 이분 뭐 하시나?
왜 항상 못생긴 것들만 걸리는 거죠?
이분 뭐 하시나? 채팅 보지 마시고, 채팅 보지 마시고, 오케이. 채팅 이제 안 봐, 이제 안 봐. 채팅 치려다가, 나, 내 그, 이거, 느낌표 소리에 놀래신 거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산이 영원하듯 희망도 영원합니다.
좋았다. 산이 영원하면. 아, 이거 여자 버전으로 하면 안 되는데. 어? 이 사람은 뭐지? 아, 좀 늦었네요. 좀 늦었어요. 좀 늦었어. 아이고, 먹었다. 아우, 더러워. <laughs> 저 먹으면 침 다 저거 되잖아.
진실을 위해 싸울 수 있고
좋았다.
죽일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속박 걸어주자. 이제 둘이 걸린다. 너희들 긴장하라고. 아야.
타곤을 위해
학원을 위해.
조어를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아, 마나가 없어. 마나가 없어. 어떻게 마나 좀 주세요. 마나 좀 주세요. 마나 좀, 마나 좀. 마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한 방, 한 방! 아, 잡아. 어!
적 더블 킬.
쌤쌤 했습니다. 쌤쌤, 쌤쌤. 쌤쌤.
내게 실패는 곧 최고의 교훈입니다.
충전형 물약 샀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루시안 가자. 아깐 이겼는데 이번 판은 어떻게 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최상의 무기는 아름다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삼 대 삼. 오!
더블 킬.
좋지 않아. 이 블루를 위해 지금 몇 명이 죽은 거니? 두 명? 알았어. 블루를 위해 몇 명이 죽은, 아이고, 침 싫어, 침 싫어, 침 저리가.
사랑은 아름다움의 결정체. 저는 그겁니다.
조심해, 조심해. 어, 나 먹었어. 어떡해. 나 어디로 뱉음?
보기 좋다고요? 음, 뭐, 글쎄요.
혹시 모를 갱을 위해서 와드를 꼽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대요. 좋았어. 우리 팀 팽팽해. 나쁘지 않아, 우리 팀. 이대로 가는 거야, 이대로. 아! 잘 봤어, 잘 봤어. 안 돼. 그러다 죽는다구. 그러다 죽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누구 도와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와, 어!
우린 결국 정해진 운명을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미니언이 죽였어. 미니언이. 역시 미니언. 역시 미니언.
서두를 필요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laughs> 제가 킬했어요. 예! 야, 진짜 오졌다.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어떻게 그걸 잡았지?
아, 일단 이거 하나 주시고요.
진짜 대박이다. 그부 미니언한테 죽고 탐켄치 노, 나랑 눈치보다 망치 한 방 맞고 죽음.
산은 우리 영혼에 깃든 가장 혹독한 진실을 보여주죠.
어, 제가 킬을 땄습니다. 저 이거 타릭도 좋은 것 같아. 임금님 어서오세요. 어, 방금 오셨습니다. 제가 초보라고는 하지만 좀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드립 죄송합니다. 오늘 좀 드립이 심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우리 님들 시야를 위해 용 시야를 먹어주고
빠져나갈 틈은 없을 뿐.
누군가 갱으로 오지 않을까 하여 이쪽 시야도 좀 먹어주고. 본 거는 맞습니다. 그 다음 달려가는 거지. 그 다음 가는 거다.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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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잭스! 잡아! 그렇지! 아, 저쪽도 잭스였어?
우리 모두에게 각기 다른 질문을 던지죠.
아, 아쉽네. 아쉬워요. 아쉬워요.
그 산은 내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쉬워, 아쉬워. 방금 거 좀만 잘 들어갔으면. Top 오나요? Top? 아, top이 아니었구나. 서폿인데 텔 쓰고 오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서오세요. 제가 한 발짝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기쁩니다.
인간은 찰나, 산은 한때, 하지만 별은, 별은 영원합니다.
우리 시청자님들이 강의도 해주시기도 하고 또, 또, 어, 점점 잘했다 칭찬받으면서 가고 있죠.
당당히 맞서라!
음. 제드? 제드 온다고?
쌀 중입니다.
내 심장은 별빛으로 가득하죠.
호응해줘야지. 잠깐만, 마나가 되려나? 마나?
이걸 모두에게 나눠드릴 겁니다.
아유, 제드야 너무 보이게 왔다. 여기 시야석 있는데. 여기, 여기 핑와 있는데. 알았다. 누나 갈게. 누나가 갈게.
크리스탈처럼
조심하도록 하여라, 루시아나. 너 연약하잖니? 육 렙 되면 저것들 완전 다 끝이야. 아유, 그냥 가지고 됐어. 어, 놀래서 텔 못 썼어요. 놀래가지고. 그, 그부가 놀래서 텔을 못 썼죠.
이걸로
궁 나왔거든? 궁 나왔거든? 아하, 에헤, 으흐, 우후. 이제 위험해, 위험해. 조심해. 어, 잡을 것 같아, 잡을 것 같아. 그치.
날카로운 무성을 가지고 있답니다.
한 방 더, 한 방 더. 따라다니더니. 아휴, 그만해, 그만해. 이거 하고 집 갔다 오겠습니다.
쌀 중입니다.
우아함으로 전투를 이길 순 없습니다.
어, 우리 제드가 잘해요.
음, 우아함 나쁠 수 없죠.
저 오늘 팀운이 진짜 맞나봐요. 아, 저 성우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나운서, 성우 이런 거 이따위 없습니다. 이따위 없어요. 아, 제 목소리가 좀 좋은가요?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말하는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성우라고 하시나? 말하는 거 좋아해. 말하는 거.
함께 저 산을 올라보실까요?
<laughs> 너무, 너무 답이 오졌다. 말하는 거 좋아한대. 내가 들어도 웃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말하는 거 좋아합니다. 말하는 거. 말을 많이 하다 보니, 그리고, 아, 좀 그런 건 했었어요. 그 뭐지? 성가대 이런 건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가? 노래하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잘 부르지는 못하지만 노래하는 걸 엄청 좋아해가지고, 어, 그래서 그런가?
그래, 생명은 목숨을 걸 가치가 있습니다.
복식호흡이 되면, 성우나 아나운서도 복식호흡 배우거든요. 죄송합니다. 오늘 드립이 심합니다. 오늘 드립이. 드립이 아주 심해. 그만해. 음, 이러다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방송 끄겠어. 이러지 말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지 말자. 좋아하는 노래요?
별들이 절 제 자신으로부터 해방시켰습니다.
음, 음, 음. 아, 또 시키면 하는데. 잠깐만. 좀 집중 좀 잠깐. 좀 한가할 때. 산토끼를 부를 순 없고 어떡하지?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나 궁 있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모든 생명은 당신은 예외지.
아, 노래는 아닙니다. 노래는 아닌데, 노래는 아니에요. 노래는 아닙니다. 노래는 아니에요.
생명을
힐해줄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섬겨라. 더욱 조심하시죠.
누나만 믿어. 누나가 지켜줄게.
만약을 대비해야 합니다. 빠져나갈 틈은 없을 겁니다.
누나가 지켜주도록 할게. 읍죠. 거기 읍죠. 어, 여기, 여기. 어, 핑화까지 했어. 우리 님들이 잘하는 님들이야. 왔다 또.
눈 좀 주시죠.
나의 속박을 두려워하거라. 잘하는 노래? 음, 저는 부드러운 노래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어, 요새 노래는 잘 몰라요. 조금, 어!
한 뼘
우리 님이 죽어가고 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가 잡았어.
저 별들을 향합니다.
아, 킬딸 했습니다. 킬딸. 나는 아직 작고 연약한 씨앗일 뿐이죠. 지금 내 곁엔 아무도 없어요.
모든 생명은 그 자체로 희귀한 보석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소절이 아니라 두 소절 불렀어요. 두 소절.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집중해야 돼. 지금 노래할 때가 아니라고. 오늘 아무리 흥이 나도 이러면 안 돼. 아, 정말요? 어, 또 이렇게 또 좋다고 하네.
내 후광에 말라 비틀어.
아, 울지 마십시오. 아, 우리, 우리 시청자님 울지 마십시오. 시청자님 울지 마십시오. 울으면 안 됩니다. 울면 안 됩니다. 우는 사람 지는 거야. 울면 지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판단력이 흐려지셨군요.
좋게 봐주시니
영혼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도 날이 더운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좀 찬 거 마시셨어요? 좀 시원한 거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이 신발보다 재사용 신발을 하고 속박 한 번 더 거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얼심 먹어야 되나? 쟤는 제드가 있어서 정령 먹어야 되나? 아, 서포템 먹, 먹지 뭐. 서포템 먹자. <clears throat>
수호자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전진뿐이다. 그렇다. 전진하자.
발밑 조심하시죠.
우리 용 안 먹나? 용 안 먹나? 저 용 먹는 거 좋아합니다. 용 먹는 거. 욕이 아니라 용 먹는 거 좋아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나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이번에 진짜 잘했다. 바로, 바로 더블유로 바꿔가지고 바로 잘했다.
학살 중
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근데 나 이거 단 거 뭐지? 아, 내가 이렇게 킬을 많이 먹었어?
우린 별들을
우리는 조심해.
별들
그러다 안 돼. 그러다가 죽으면 어떡해. 그러다 죽으면 어떡해. 그러다 아야 하면 어떡해. 아! 손 무지하게 바쁘네요. 손 무지하게 바빠.
학살 중입니다.
어, 저 좀 하는 것 같아요.
산이 품고 있는 비밀, 저는 아무도 알고 있어요.
오! 정말요? 저 롤한 지 몇 개월 안 됐는데, 안 됐는데, 어, 오지게, 오지게 한 건 진짜, 진짜 한 달, 한 달도 안 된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감동받아. 아프리카 방송 중입니다. 입니다. 많이 지켜봐 주세요.
난 자비로운 편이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도
제가 이거를 뮤트 오라고 했었습니다. 초반에는 욕을 하도 얻어먹어, 얻어먹어가지고. 그리고 정글을 진짜 못하겠습니다. 제가 좋은 캐릭을 해서 이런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릭을 요새 좀 핫한 캐릭터를 하다 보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루시아님. 오시면 안 됩니다. 오시지 마시지. 에코도 있고 많이 있죠. 조심해야 돼요.
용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살아야 해. 아카스님, 아카스님.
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닙니다.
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닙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우리 님들이 잘해. 우리, 우리 팀님들이 되게 잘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천벌을 피하지.
잘해, 잘해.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아. 우리 팀원들이 아주 잘해. 한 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대로 죽을 순 없어. 이대로 죽으면 안 되지. 페이크였다. 자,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되지 아니합니다. 저 일단 집에 가겠습니다. 마나도 없고 피도 꼴랑 남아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아, 제가 방송을 칭찬 들으면서 하다니 얼마 전까지 강의 들으면서 했는데 행복하네요. 행복해요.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야. 그 강사 누구지? 십일호님이었는데. 아! 님이시구나. 강사, 강의해주신 분. 아, 감사합니다. 날 찾아와 주셨어. 내 방송 키니까 오셨, 오셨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우리의 포탑은 없어졌지만 우리는 할 수 있어. 우리는 할 수 있어.
적을 처치.
어.
처치.
Good.
별들이 던진 질문.
저 이러다 타릭 장인 되면 어떡하죠?
역시 내가 한 답입니다.
드리블 심하게 가면 안 돼. 겸손하자. 우리 이러지 말자. 아무리 기분 좋게 칭찬 한 몇 번 받았다고 해서 네가 그렇게 오만해지면 누가 나를 보겠어. 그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넌 초보야. 초보라고. 그 마음을 잊지 마.
인간은 참
항상 처음 방송하는 것처럼. 으! 그래서 그림자 옷을 오. 누가 막고 있는 거지? 포탑에 누가 막고 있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됩니다. 포탑을 지켜야 합니다. 아, 야소님 안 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마나가 없는 관계로 지키면 돼. 아, 내가 또 잡네. 내가 왜 이렇게 잡지? 저 잡고자 하는 그런 마음 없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역시 오늘 기분이 업되니까 롤도 좀 되는 것 같아. 오늘은 노래란이었어.
만약을 대비해.
도망가자.
생중입니다.
마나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마나 없어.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전장의 지배자.
Good. 와, 봐봐. 우리 님들이 잘한다니까. 내가 딱 속박만 걸어주면 딱 그냥 잘 죽인다니까. 그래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다녀오겠습니다. 이거를 가고, 왜 또, 이거 가야 되나? 물약을 팔고, 어? <clears throat> 안 되는데. 야, 이제 너무 앞서 있기 때문에 쉬어서. 아, 이미 핑, 아, 핑화도 팔면 안 되는데.
산이
도저히 막을 수
일단
품고 있는
없습니다.
핑화는 두 개씩 가져다니라고 하셨기
비밀, 저는
더블 킬.
때문에.
모두 알고 있어요.
와, 팀을 잘 만났네요. 두 판 연속 팀을 너무 잘 만났어. 근데 우리 용 안 먹습니까? 저 용 좋아합니다. 용. 용 먹자. 욕이 아니라 용. 어때? 콜? 오케이. 아저씨, 야스오 아저씨 콜.
전장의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군이 뼈아픈 손상이라도
비천한 힘이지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타릭으로 캐리할 줄이야.
만약을 대비해야.
솔룡염 썼어. 못보. 쏘아리. 아, 이거. 나 궁 있어.
우린 결국 정해진 운명을
그러지 마. 그러다 죽어. 어, 포탑도 무적이 돼요. 나 처음 알았네. 포탑도 무적이 돼. 포탑 맞아도 피가 안 달아. 무적이어서. 살아라, 살아라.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한 방인데. 저. 죄송합니다. 용기 내지. 용기 내어 들어가지 못한. 아, 벨트, 벨트.
진짜 보석은 빛이 없는 곳에서도 아름답게 반짝이는 법입니다.
우리 루시아님 지키겠습니다. 제드가 갑니다, 제드가. 아, 용, 쓰, 저기 썼어. 궁 썼어. 나 이러다 잡히겠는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야 돼. 마나가 없어. 이런. 오디마. <laughs> 소심한 탈진.
아하, 느려졌어. 살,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참 죽었죠. 아, 죄송합니다. 이- 원래 이름만 쓰지 않는데 <laughs> 귀여운 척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근데 핑화가 별로 필요 없다. 앞에서 싸우고 있어서. 뭐라고? 에, 무슨 뜻이지? 선우? 알지 못하는 뜻을 외계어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우리 아으하 초 나, 날님도 계시지만 <laughs> 요새 한글이 다양화가 됐나봐요.
더블 킬.
그래가지고 어, 또 한글이 또 에 또 어, 음, 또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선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미? 이거 맨날 올쳐야 되니까 좀 그렇네. 미?
내 심장은 별빛으로 가득하죠. 이걸 모두에게 나눠드릴 겁니다.
어, 벌써 세 명 없네. 누워있네. 아, 저, 채팅하느냐고 보질 못했다. 다 나왔다, 다 나왔다. 야소 위험하다. 야소 위험하다. 야소 위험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소 위험해.
난 예전의 내가 아닙니다.
예전의 내가 아니야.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예전의 내가 아니야. 초보처럼 아무것도 몰아, 못하던 그런 내가 아니야.
Triple kill.
내 말.
그렇지. 어우, quadra kill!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시프트 엔드가 all 된다고요? 어! 이제 알았어.
적의
별들은.
시프트 엔드가 all 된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맨날 all 쳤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힐 좀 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배운 거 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프리카 TV. 아이고. 늦었다. 이겼습니다. 두 판 연속 이 연승째. 아, 할맛 나네요. 할맛 나요. 아. 음. 오, S등기. S 플러스 상자래. 어, 이십오 렙 됐어요. 어, 내, 내가 됐다고? 내가 S라고? 아프리카 TV 헐랭. 많은 시청 바랍니다. 어, 우리 팀원들 좋았어. 팀워크가 좋았어, 정말.